최고의 무선 마사지기 추천. 다양한 옵션으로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기 분석. 필립스 마사지건 피피엠 칠삼이삼는 온열 기능과 강도 조절이 가능한 다용도 마사지기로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다양한 마사지 툴이 포함되어 있어 부위별 맞춤형 케어가 가능해요. 묵직한 느낌의 그립감 덕분에 사용이 편리하고 강력한 진동으로 피로를 확실히 풀어줍니다. 운동 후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하며 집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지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캔즈건 온열 마사지건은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운동 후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데 최적화된 이 제품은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피로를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온열 기능이 더해져 따뜻한 진동으로 근육을 이완시켜주며 다양한 마사지 헤드로 원하는 부위를 맞춤형으로 케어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조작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캔즈건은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하루의 스트레스를 날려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근육통에 시달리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디센느 이지백 무선 마사지건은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 단 조절 진동 기능을 통해 원하는 강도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셀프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정격 전압 디씨 오 점 영 볼트, 소비 전력 이 점 영 에이맥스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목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커브형 디자인이 모든 부위에 최적화되어 있어 어깨부터 허리까지 깊은 안마를 제공합니다. 부모님이나 사랑하는 이에게도 최적의 선물이 될 제품이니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하루의 피로를 날려보세요.